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늘 토요일인데 어디 갈, 지금 뭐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밖에 가서 롤러.
예. 롤러스케이트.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안에 롤러스케이트가 들어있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갑시다.
시작. 아빠, 나 혼자 너 갖다 놓고 가지 마.
응? 아, 너 혼자 두고 아빠 혼자 가지 말라고. 왜?
아니, 혼자 두고 가다 했잖아. 너무 지금.
뭐라노?
나를 혼자 놓고 갔다 가면 내가 너무 지고 죽잖아.
아, 미미 혼자 두고 가지 말라고.
아니, 나 무섭다고요.
넘어지면 아빠가 일으켜 달라고.
무섭다고요.
무섭다고요?
넘어지면 어떻게 일어나는 거죠?
아, 알았어요.
이거 처음이.
와, 날씨 좋네. 어? 날씨 좋아. 그래서 하겠어?
I can do it.
어?
I can do it.
오케이.
네.
잘 하고 있나?
네.
You can do it?
I can do it.
Yes, I can do it. 해야지.
Yes, of course. 근데 뭘 할 수 있다고요?
네 혼자 이거 탈 수 있다고. 또 네 혼자 이걸 할 수 있다고.
그래는 다르지. 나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거야.
됐어?
야.
뭘?
이제 혼자 놓고.
오, 잘하네.
그치? 아니, 그냥
잘하네. 몽골에서 타봤어?
어이 강아지 네? 몽골에 많이 가봤지, 나 잘해.
오, 그럼 타봐.
노래 할 수 있어. 노래.
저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아, 가자, 가자. 아, 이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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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빠!
아니, 살살 나와. 뭘 아빠.
나 여기 이렇게 해서 너무 비싸.
아이, 괜찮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넘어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빠, 한 번만 손 잡아주라고.
오케이, 뭘 어떻게, 어떻게 해. 자, 자, 자. 어떻게, 어떻게 해. 이리 와.
와.
해봐. 자. 아, 좋다. 아, 좋다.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빨리. 아, 넘어지면 일어나면 돼.
모자 없네.
모자?
어.
이거 줄까?
아니야.
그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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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쓰지 마. 모자 안 가져왔어?
어.
괜찮다, 가자. 이 바보야.
집에 있는 거. 나 바보 아니야, 이지? 나 천재야.
천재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천재야. 한번 타봐. 오, 잘 타네.
으, 엄마!
뭘 엄마 몽골 있는데.
아, 저기!
자, 자. 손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어, 잘 간다, 우리 뚱땡이. 어, 자, 빨리 가자. 아니, 뒤에서 찍으니까 아줌마가 이래 하고 가는 것 같네.
아니, 앞에서 찍어.
어?
앞에서 찍어.
앞에서 찍으라고? 어, 그럼 앞에서 찍을게. 자.
자, 자, 출발! 출발! 잘한다!
이.
자, 자, 샤, 샤.
아, 아빠!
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뭘 이루?
<laughs> 너무 힘들어.
내가 가면 어떡해? 내가 가서 뭘 어떻게 한단 말이가?
어.
어?
<laughs> 손 잡아.
자, 자, 자. 자, 자,
아, 진짜.
자, 잡아.
이리 와. 아니, 이럴 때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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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밀어줄게, 밀어줄게. 자, 가봐, 딱 서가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아빠 밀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빠 밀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자, 그럼 어떻게, 어떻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떻게? 어떻게?
아니야, 밀어주지 마.
그럼 어떻게 갖고?
가자.
자, 저기 끝까지 가보자.
걸어가. <laughs> 가, 가.
잘 하고 있잖아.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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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가라고?
앞으로. 앞에서 지금.
아, 좋다.
혼자 놓고 가지 말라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와. 빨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잘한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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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잘 가네. 자, 밀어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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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왜, 왜?
안 돼.
왜?
안 돼.
뭐가 안 되는데?
안 돼.
왜? 뭐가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아, 나, 나, 나.
저 봐라, 애기들 봐. 애기들 자전거 타는 거 봐. 아이고, 이쁘다. 안녕.
아니야.
아이고, 잘하네.
나 자전거 못 타는데요.
아. 자, 자, 자.
내 자전거 못 타는데.
쉬어! 쉬어! 그렇지! 그렇지! 더 빨리! 잘한다. 올림픽 나가자. 올림픽 나가자, 올림픽. 올림픽. 한국 대표. 올림픽 한국 대표. 자, 유미 선수. 지금 로라스케이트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달려갑니다. 잘합니다. 잘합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안 칩니까? 아이고, 자빠졌다. 아우, 자빠졌다. 아, 한국 사람이 아닌갑네.
세요?
아빠 말을 못 알아듣는데, 할머니들이.
세요?
박수! 바람 한국말을 못 알아듣네.
세요?
박수가 뭔지를 모르신가 보다.
나 박수가 무슨 시야?
자, 박수, 손뼉 치는 거.
<laughs> 아니야.
자, 자, 하나, 둘.
자, 스스로 일어나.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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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먹은 거 아니지? 맥주 먹었어? 어. 왜? 짬뽕했냐? 폭탄주 마셨어? 어? 짬뽕했냐? 어?
하지마.
자, 그렇지. 스스로 일어나야지. 역시. 역시. 가자. 가자. 자, 한국 대표 유미 선수. 예, 사람들이 미미라고 부르죠.
그렇게 하지 마.
아, 그럼 뭐. 아, 몽골 선수 띨띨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띨띨이 띨띨이 띨띨이.
아니.
그럼 뭐.
<laughs> 그러지 마.
뭐, 그럼 어떻게 할거?
그러지 마.
그럼 어떻게 할거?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 이쁜 얼굴 좀 보자.
수영할까?
수영? 자, <laughs> 로라 타고 바쁘다. 로라도 타고 싶고 수영도 하고 싶고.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걸어가.
그래.
인형.
지금 몇 시야? 2시 45분이거든? 오늘 1시간만 딱 타자. 아우, 잘하네.
그래서 뭐 할 거야?
어?
그래서 뭐 할 거야?
아니, 아니, 그러면 미미 운동이 되지. 아빠도 운동이 되고. 아빠는 미미하고 지금 이렇게 같이 걷고 있잖아. 이게 운동이야. 야, 밀양강을, 예, 밀양강을 배경으로, 야, 미미 선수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 꿈이 뭡니까? 예, 올림픽 선수가 되는 게 꿈입니다. 예, 아빠는 누구십니까? 예, 울퉁불퉁 유퉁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한국 생활은 어때요?
네.
예, 재밌어요. 아, 그래요? 예, 요즘 노래 연습은 잘합니까? 아니요.
네.
아니, 아니라고요?
네.
주현미 선수의 주현미 선수란다. 주현미 가수의 노래 연습하고 있다던데요.
네.
예, 정말 좋았네 하고, 그 다음에 또 뭐요?
네.
예, 또 만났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그러면 또 만났네. 정말 좋았네. 두 곡을 부르겠네. 그지요?
네.
예, 예, 한번, 자, 자, 하싸, 아싸, 사, 사. 자, 국가대표.
아니, 그러지 마요.
아, 국가대표. 그러지 말라고요? 알았어요. 그럼 나 가요.
아니, 혼자 놓고 가지.
자, 혼자 놓고 가지 말라고? 그럼 뭐. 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넘어지면 바보. 넘어지면 바보. 넘어지면 바보.
아, 유미 선수 지금 한 5분 훈련을 했는데, 예, 벌써 목이 마르네요. 예. 아, <coughs> 동의보감 한천수를 지금 못 따가지고 지금 빌빌대고 있습니다. 예, 이제 땄습니다. 예, 마십니다. 완샷! 자, 완샷. 완샷! 완샷! 아이고, 물 많이 마십니다. 물 없으면 죽습니다. 한천수를 꿀꿀꿀꿀 마시는 유미 선수. 자, 물통을 들고 지금 아빠에게 지금 폼을 잡고 있는 유미 선수. 자, 앞머리 그것도 잘라야 되겠네.
안 돼.
그러면 제끼라고, 옆으로. 옆으로 탁 제껴버려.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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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금 마시고 또 마시는 유미 선수. 물 없으면 못 사는 유미 선수. 저렇게 물을 빵빵빵빵 먹는데 저 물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북직북직북직북직 살찌는 대로 갑니다. 유미 선수. 키도 많이 컸습니다. 예, 몸무게 많이 나가요. 몸무게 얘기할까? 어? 자른 거로 얘기할까? 오케이, 알았습니다. 자, 비밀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유미 선수. 자, 국가대표가 꾸민, 자, 로라스케이트의, 자, 신성, 우리 미미가 나타났습니다.
아니, 빨리 가.
자, 예. 자빠졌을 때는 어떻게? 자, 혼자 일어나야지, 그지? 자, 눈에 지금 독을 품고 있습니다. 예? 자, 일어나요. 자, 어떻게 일어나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아야.
드디어 퍼져버렸습니다.
아파.
아빠. 드디어 퍼져버린 유미 선수 일어났습니다. 예, 화가 나면 저렇게 잘합니다. 화가 나면은 아빠를 잡아먹을 듯이 지금 달려오고 있는 유미 선수. 자, 오늘 처음 타는데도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아빠 나 롤러스케이트 잘 타 이라는데 이게 잘 타는 건지 이게 못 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유미 선수 달려가고 있습니다. 양어깨를 흔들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유미 선수 일본 선수를 이겼습니다. 유미 선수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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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를 잡으러 오는 유미 선수. 왜 그래 유미 선수. 아, 저 뒷모습을 보십시오. 아, 뒷모습이 이쁩니다. 엉덩이가, 아, 엉덩이가 작아요.
말하지 마. 그걸 말하지 마.
작아요, 작아요. 엉덩이 작아요. 아, 우리 유미 선수 찌찌도 지금, 예, 찌찌도 작아요.
그런 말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요. 안 할게요. 나를 잡아라. 깨꿍. 날 잡아 잡서. 어이구, 어이구, 이제 최고. 와, 쭈구리. 쭈구리.
가만 안 둬.
가만히 안 둔다고? 가만히 안 둔다고? 여러분 들으셨죠? 아빠를 가만히 안 둔답니다.
아이씨, 손 잡아.
어? 아빠 손 잡아주면 어떻게 하려고? 어? 손 잡아주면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가자고? 어? 아야! 물지마, 물지마! 야! 물지마!
나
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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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넘어져.
자, 잠시 카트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카트. 타네. 방금 뭐랬노?
아까 뭐라고 시부르냐?
아, 아빠, 아야야, 뭐라고 시부리냐고? 그냥 월드컵 대표팀으로 열심히 로러스케이트를 타고 있는, 내가 말이 와 이랬노. 아, 로러스케이트를 열심히 타고 있는 우리 유미양, 예, 우리 유미양 입술이 그렇게 하니까 참 이상하게 보이네요. 내 딸 아닌 것 같네. 왜 그래요? 오늘 어때요? 해보니까, 어? 로러스케이트 사줄래 해가지고 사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슈퍼챗과 후원금으로 멋들어지게 미미한 사줬습니다. 아, 이쁘네. 아니, 이거 한번 보려고.
너?
이쁘네. 이쁘네. 자, 손도 보호대도 있고, 팔꿈치. 팔꿈치. 예, 보호대도 있고, 아야. 그 팔꿈치를 보여달래. <laughs> 시부리지 말라고.
시부르지 마. 때린다.
난 안 시부리면 이제 우리 구독자들이 심심하다 칸다. 노래하는 것보다 시부리는 걸 더 좋아한대. 웃자노. 그럼 뭐. 내 안 시부리면 밥줄 끊어지는데, 어? 내 안 시부리면 밥줄 끊어진다니까? 우와.
이렇게 때리면 아빠 바로 날아가지.
오.
아, 저기 봐.
어디에?
하늘에 날아가.
오, 헬리콥터. 오, 오늘 하늘이, 가을 하늘이 너무 좋습니다. 오, 헬리콥터 날아가고 있습니다. 헬리콥터. 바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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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날아간다고 한번 해봐. 시작.
이제 나도 날아간다.
어떻게 날아갈 건데? 그래가 날아가겠냐?
덥지?
그래가 날아가겠냐?
아빠 더워?
아니.
머리로 바로 때린다. 내 머리 길 때 바로 머리 때리지.
머리로 때려서?
어?
누구를?
<laughs> 사람들을?
어? 없죠. 아프다.
아프지.
이제 한 5분 탔다. 5분 탔어. 어때?
막 시부르니까 힘들어.
아빠 시부리는 게 힘들어? 한번 시부릴게.
네, 안녕하세요. 시부레기. 네.
해봐.
유미미나 TV입니다. 네.
유미TV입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저요? 지금 뚱뚱한 우리 미미 엉덩이 찍고 있어요.
아이고, 진짜 못생겼네요.
뚱뚱한 미미 찍고 있어요. 이 허벅지 한번 보세요.
경찰, 경찰, 경찰.
이 허벅지 한번 보세요.
경찰, 경찰 부른다.
뭐, 경찰 부른다?
경찰, 경찰.
어?
강아지다.
뭐라고?
우리 얼리 아니야?
아니다. 뭐라고 경찰 부른다고?
지금 무슨 여자 엉덩이를 찍고 있니?
아, 아니 무슨 여자 엉덩이 찍는다고? 내 딸 엉덩이 찍지 무슨 여자 엉덩이를 찍냐?
누구세요?
이 카메라를 들고 지금 막 들이대네 지금. 어? 네가 그 시블렉이야? 어? 아빠 보고 욕한 그 시블렉이야? 왜 카메라를 들고 동영상을 찍고 지랄이야? 어? 어? 왜 그래? 어? 카트!
어?
카트. 노래.
나
자, 지금.
그냥 앉아?
지난번보다 훨씬 잘 타네.
앉고 있어?
나 앉아지라고? 그래서 그러면 저기 갔다 여기까지 와. 저기 갔다 와.
엄마
오케이, 알았다.
근데 가다가 넘어지면 어떡해? 아빠 비비 떠줘.
너, 아, 넘어지면 너 혼자 일어날 수 있잖아.
아니 너무 언제 넘어지면
일어날 수 있어.
왜 찍어?
아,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나, 빨리.
왜 찍어?
자, 왜 찍기는 나 유튜브라서 찍는다. 그 핸드폰 들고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지.
하! 출발! 핸드폰 깬다, 깬다. 아우, 이쁘다, 이쁘다. 아우, 이쁘다. 아우, 이쁘다. 아우, 잘한다. 네, 잘 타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처음 타는데도 잘 타네. 아우, 키가 막 쭉 빠졌네. 네, 마스크를 꺼낸 것 같습니다. 아, 아니구나. 아, 이어폰을 꺼냈습니다. 이어폰을 꺼냈습니다. <laughs> 넘어진다, 넘어진다.
예, 방금 지나가신 분은 예, 병숙이 아빠입니다. 장병숙이 아빠입니다. 병일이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 병일이 여동생 이름이 김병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저거 저 누나 이름이 병심이고. 예. 자, 우리 미미가 이어폰을 꽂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또 만났네. 예, 주현미 가수님의 노래 또 만났네. 아, 그리고 저 정말 좋았네. 예, 또 만났네. 정말 좋았네. 그 두 개를 예, 부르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미미 선수 슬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예. 자, 국가대표 꿈을 이룰 수 있나 없나. 자, 미미 선수 왔다리 갔다리 예, 지금 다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예, 일단 직진은 하고 있습니다. 좌회전 우회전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앞에 장애물은 없습니다. 예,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자빠지면 지 혼자 일어나야지요. 뭐 내가 미쳤냐? 쟤한테 가서 손잡아주게? 내가 돌았냐? 잘한다 잘한다 우리 미미 잘한다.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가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우리 미미 뒤를 막고 엉덩이를 실쭉실쭉 거리고 가는 저 아줌마. 예, 아줌마가 아니고 아저씨였습니다. 예, 아줌마들은 저렇게 안 걷죠. 옆구리를 조금씩 탁탁 튕구는데, 아, 저 아저씨는 앞구리를 탕탕 튕구고 갑니다. 예, 우리 미미.